안녕하세요. 한뉴 부부가 사는 법의 심은하입니다. 오늘 잠깐 제 친구 집에 왔어요. 친구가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이사를 간다고 해서 지금 여기 집에 오늘 inspection 한다고 해서 <laughs> 우리 친구입니다. Inspection 한다고 해서 잠깐만 그 inspection 시간 되기 전에 한번 집 한번 훑어볼게요. 호주가 요즘에 굉장히 집값이 많이 올랐습니다. 이 친구는 이천십오 년에 이거 산 집이고요. 그래서 아직 좀 새 거? 네, 새 것처럼 좀 깔끔합니다. 근데 아직 그 개인 짐이 있기 때문에, 예, 자 한번 보시면 첫 번째 어, guest room처럼 현관 바로 앞에 있는, 예, 현관 바로 앞에 있는, 예, 아, it's okay. Because it's screen is gone. 서-, 현관 바로 앞에 있는 작은 방, 뭐 아이들이 지낼 수 있는 방이기도 하고요. 이게 현관에서 바로 보시면 지금 이쪽은 자그마한 거실입니다. 자, 부엌을 먼저 보고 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집 구조는 사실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더라고요. 좀 마음에 드는, 마음에 든다고 하는 부분이 사실 요즘에 호주의 집이 다 이렇게 좀 작아요. 예전에는 집이 좀 크기가 컸는데 마당 이렇게 관리하기가 어렵고 하니까, 예, 마당에 잔디가 있지만 굉장히 이렇게 좀 작게 되어 있고, 부엌은 이렇게 가운데 아일랜드 넣고, 붙박이가 보통은 우리나라에는 좀 많잖아요, 부엌에. 예, 붙박이가 많이 없고, 예, 지금 이렇게 에어컨을 틀었나요? 갑자기 소리가 나네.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지금 물건이 다 안 빠져서 이 집주인의 물건이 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잠깐 한번 여기, 오케이. <laughs> 문을 못 여네. 호주의 집은 보통 그 굉장히 넓은데 요즘에는 좀 많이 좁아졌어요. 그래서 지금 이, 이, 이게, 이게 답니다. 이게, 이게, 이게 단데 파파야 나무, 그 다음에 그 플럼, 우리 자두 나무, 레몬 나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심어져 있고, 보시면 이 잔디가 아주 그냥, 그냥 거의 일자 그냥 다예요. 그리고 여기 아주 안, 안증맞은 작은, 예, 이거, 이거 가든이 있습니다. 가든. 친구가 고추하고 가지하고 시금치 좀 심었나 봐요. 퍼스는 전부 다 모래입니다. 여기 살짝만 더 밑에 파보면 다 모래예요. 농사를 지으려고 하면, 이렇게 텃밭을 하려고 하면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그 흙을 사서 위에다가 올려야 돼요. 예. 아, 호주 그 집값이 너무 올라서요. 이 집이 우리나라 돈으로 육억, 육억 이상 하거든요. 아, 이거 이, 이제 방, 방 네 개라고 하니까 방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.
자, 이제 사람들이 오니까, oh, sorry. 사람들이 오니까 toilet, toilet. 자, 화장실은 아무래도 이제, 자, 여기가 이제 안쪽, 안쪽에 화장실, 샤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, 그죠? 샤워. 그 다음에, 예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밖에 있는 화장실. 그 다음에 여기 작은 공간에 예, 세탁기 넣을 수 있는 곳. 세탁기 여기 옆에는 뭐, 예, 이런 시트 같은 것만 놔두는, 그죠? 예, 어, 선, 뭐, 물건을 좀 할 수 있는 곳이 있고, 장,
Do you want me to your
해봐, 여기 따님이 살고 있는 방이었는데, 여기 보면, 예, 바, 작은 방 두 개, 아직 짐이 안 빠져나간 관계로, 예, 짐이 있습니다. 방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요 방이 조금 더 클려나요? 예, 여기 따님이 사는 방입니다. 그러니까 현관에서 입구에 들어올 때 방 보셨죠? 그 방 하나, 여기 두 개. 그래서 세 개고, 이제 마지막 master room입니다. 예, 마지막 master room. 음, master room은 치워졌나요? 마스, 어, 방이 작은데? It's very small, eh? 이게, 이게 master room이 아닌데? <laughs> 그러면 I think it's the front.
Is this master room? Maybe at the front. Yeah.
그러니까 저는 사실 오, 방이 너무 작은데요? <laughs> 지금 그러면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왜냐하면 입구에서 지금 방이 있었잖아요. 아, 여기입니다. 여기. Is it like a five bedroom?
Four.
Four, but here has five, right?
Oh, five. Five. Five bedroom. This is the main room.
자, 여기입니다. 여기. 아, 그래. 이게 지금 뭐 이상했어. 여기 이제 master room에 dress room 여기 되어 있고, 여기 안에 샤워장, 화장실, 예, 세면대 요렇게, 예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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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어 있습니다. 마스, master room이 조금 작아요. 어, 그래, 이상했어. 그러면 이 집이 four bedroom이 아니고 five bedroom 인데?
Five. Five.
five bedroom. 그러니까 여기, 예, 여기 창문 쪽. 그러니까 입구에서 들어왔을 때 여기는 garage.
Yes. Oh, yeah.
예, 입구에서 딱 들어왔을 때 처음에는 garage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그 master room이 여기 있었잖아요. 금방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서재로 썼던 방이 있었고, 바로 앞에는 거실, 부엌이 있고, 부엌에서 들어가는 쪽에 이렇게 옆 나란히 옆에 이렇게 방이 있었습니다. 아, 호주 집 비쌉니다. 육억 이상이고, 예, 지금 오늘 어, 집을 보러 오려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잠깐 일찍 그 손님들이 오시기 <laughs> 전에 저희가 먼저 와서 찍었고요. 예, 한번 구경을 해보니까 작지는 않은데 집 방은, 아이들 방은 좀 작게 빠졌어요. 예, 뭐, 뭐 오늘 뭐 영상이 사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뭐 이런 집 같은 경우는 한 주에 주당 육백오십에서 예, 칠백 불 정도 한다고 합니다. 그런데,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지금 위치가 사실 퍼스에서 좀 아래쪽으로 좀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그 학군이 좋은 그런 곳에서는 사실 이런 집을 이 가격에 보기는 힘들고, 거기는 훨씬 더 예, 가격이 높다고 하니까 예, 막 학군 좀 따지시는 분들은 <laughs> 아마 이런 상태로 이 정도 컨디션을 본다면 한 팔백 이상은 주셔야 되거나 아니면 좀 집이 낡은 그런 집이거나 예, 그럴 경우에요. 예, 뭐 간단하게 둘러봤습니다. 제가 뭐 부동산 그런 건 아니고 원 저도 이제 호주에 있다 보니까 예, 관심이 예, 생겨져서 왔는데 여러분들에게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제가 많은 부분을 아는 건 아니지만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면 예, 제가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